맞춰서 오늘 이소락청의 개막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오늘 행사 시작. 출범을 맞아 그 출범을 알리는 대고 공연과.
어서 가자. 바람이 없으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려라. 바람이 불면 돛을 올려라.
네, 감사합니다. 아, 재단법인 영덕문화관광재단 출범식 무대 정돈을 하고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단법인 영덕문화관광재단 출범식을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먼저 재단법인 영덕문화관광재단 초대 이사장이 되시는 분입니다. 맑은 공기 특별시 영덕군의 이희진 군수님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계속해서 하병두 영덕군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계속.
영덕문화관광재단의 출범을 맞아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을 대신해서 오셨습니다. 김상철 경북도 문화관광체육국장님 오셨습니다. 계속해서 조주홍 경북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얻어서 나이프 좀 잡아주시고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진 먼저 찍겠습니다.
주세요. 네, 촬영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단법인 영덕문화관광재단의 첫걸음을 축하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영덕문화관광재단의 상임이사 서영수라고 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우리 영덕문화관광재단 창립 과정까지의 경과보고를 이천십팔 년 칠월 재단법인 설립 기본계획 수립, 이천십팔 년 팔월 경상북도와 재단 설립 타당성 협의 진행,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까지 재단법인 설립 타당성에 대한 용역 검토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 너무 반갑습니다. 이 너무란 단어를 <laughs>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코로나십구도 그렇고 또 장마 태풍 등 이랬는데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한 구 개월 됐는 것 같아요. 구 개월 정도 정말 저희들이 문화도시, 역사 문화를 중심으로 관광을 발전시켜 나가는 데는 좀, 어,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영덕이란, 어, 정신적 가치를 바탕으로 해서 또 우리가 영덕의 사람, 또 자연 이런 것들이 좀 조화롭게 어울려서, 어, 지금까지 발전된 역사 문화 관광들을 문화관광재단을 우리가 또, 어, 아름답고 또 그리고 문화도시로서의 에, 비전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관광재단을 창립을 축하드리고요. 또 오늘 참석하신 이진 군수님, 또 김덕기 경상북도 문화재단 부대표님 고맙습니다. 군수님께서 의지를 갖고 이렇게 문화와 또 함께 영덕 발전을 이렇게 도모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님의 말씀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또 재단의 발전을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오기까지 육 년의 세월이 걸렸다라고 들었습니다. 많이 애써주신 우리 이진 군수님 또 서영수 상임이사님. 영덕의 꿈이 이루어지는 게 경북의 꿈이 이루어지고 문화관광을 통해서 새로운 살길을 찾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이제는 우리 영덕 국민이 중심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K culture 영덕 정말 기대하고 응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들, 강과 바다가 잘 어우러진 천혜의 관광자원과 찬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희망의 도시입니다. 오늘 영덕 문화를 이끌어갈 영덕문화관광재단의 출범은 여러모로 매우 적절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께서도 자리에서 박수 다시 한번 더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마무리 되겠습니다.